반갑습니다. 가락기운 박애리입니다. 성당에 정말 오랜만에 와봅니다. 저희 어머님께서 저 어렸을 때부터 일찍이 성당을 다니셨어요. 그래서 늘 새벽마다 학교 가기 전에 뵀던 엄마의 모습은 성모 마리아상 앞에 두시고 묵주기도를 올리던 어머니의 모습이었습니다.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가끔 저한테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엄마가 늘 기도로 우리 가족들, 자식들 잘 되라고 빌어주시던 그 모습이 생각이 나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모두가 그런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누군가를 위해 기도를 올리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 들려드린 곡은 쑥대머리라는 곡이었는데요. 춘향가의 백미로 꼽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춘향이의 곱게 빗어넘겼던 머리칼이 옥에 갇혀서 모진 고초를 겪으면서 쑥대처럼 흐트러진 모양을 쑥대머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판소리로 부를 때는 춘향 형상 가련하다 쑥대머리 귀신 형용, 이렇게 좀 더 묵직하게 <laughs> 부르고 했는데요. 제가 많은 분들께서 우리 소리를 좀 친근하게 익숙하게 좀 느껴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새롭게 작곡된 곡을 여러분께 들려드려봤습니다. 판소리도 좋고 또 방금 들려드린 곡도 괜찮죠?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남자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아까 김병찬 선생님께서는 소개하기가 어렵다고 하시던데요. 백석예술대학교의 교수님이시고 또 세계적인 춤꾼이죠. 세계대회 심사를 가면은 세계인들이 거기 춤추는 젊은 분들이 이분 춤을 보면 웁니다. 전설이 내 앞에 나타났다 이러면서. 네. 그리고 공연예술로 많은 분들의 마음을 행복하게 해주고 계신 그분, 정말 멋진 남자 팝핀현준 씨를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팝핀현준입니다.
많은 분들이 팝핀현준 씨와 제가 만났더니 전통과 현대가 만났다 라고 말씀을 해주신대요. 수녀님, 저희 어떻게 만났는지 혹시 아세요?
여러분, 저희 어떻게 만났는지 궁금하시죠? 저희는 어쩌다 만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곡이 바로 어쩌다 마주친 그대라는 곡이거든요. 그 무대 큰 박수로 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Oh yeah! 안녕하세요, 여러분! 팝핀현준 박애리가 왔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다시 한번 즐거우세요! 그렇다면 다 같이 소리 질러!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맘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박애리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답답하게 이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
Oh yeah! 진사 승객 여러분, 이제부터 세상에서 가장 예쁜 국악인 내 색시를 한 번 더 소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소리 질러! 아이씨고! 손머리 위로 손뼉 치며. 여러분 잘 보세요. 오케이, 박애리, are you ready? Yo, 박애리, show me your moonwalk. 아이씨고, 잘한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피아노, 기타, 드럼, 다 같이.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바보 나도 바보인가 봐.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나는 바보인가 봐. 나는 바보인가.
자, 다 같이 한 번 더 소리입니다.
저는 춤을 춘 것도 아니고 율동 몇 개 했는데 이렇게 숨이 찹니다. 이 팝핀현준 씨와 결혼한 지 벌써 15년이 됐는데요. 갈수록 춤이 조금씩 늘어가는 것 같아요. 아까 리허설 할 때는 이게 문워크가 아주 잘 됐었는데, 네, 어찌 지금 하려고 그러니까 잘 안 되지?
바닥이 아까보다 안 미끄럽죠?
아유, 그 명필이 붓을 탓하면 되나요? 네, 춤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아직 선생님 따라가려면 제가 좀 멀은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우리 가슴 속에 흐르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언제 들어도 가슴이 이렇게 뜨끈해지는, 따뜻해지는 곡인데요. 바로 아리랑 무대를 준비했어요. 그 무대 큰 박수로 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자. 남들은 아리고 가시리고 심리도 못 가서 밟혔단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넘어간다. 산산 하늘에 산별구가 내 가슴에 희망도 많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길 위로 올라가 달려간다. 굉장히 현대적인 춤을 추는 분인데 우리 아리랑에 맞춰 춤을 추면 저는 이렇게 살풀이를 보는 것 같고요. 자꾸만 눈물이 막 날 것만 같아요.